이제 오늘부터 롤 미드 연습을 좀 해볼까 싶은. 뭘 하루라도 젊을 때 나가. <laughs> 근데 그것이 사실임. 주한이 그것도 맞는 말임. 미리 들어가 있으면 어차피 말 잘 못할 테니까 마지막에. 아, 근데 그러면 나 지각이 되는 거니까 일단 들어갈까? 아 진짜 찐딴데. 아, 사람 너무 오랜만에 그거 해가지고. 아, 이거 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수달님 hi요.
안녕하세요.
헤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헤징님은 지금 티어가 어디신가요?
티어요? 마스터긴 해요.
오, 야, 잘하시네. 몇 점이에요?
어?
몇 점이에요?
아, 점수요? 지금 400점이긴 한데 뭔가 그럼 너무 높아 보이는 느낌.
와, 400점.
아, 근데 원딜 간 거라서.
원딜로 올린 거라고요?
저 AP 원딜이에요.
아,
직스 하시잖아요.
맞아요.
몇 번 봤던 것 같은데 솔로.
맞아요.
헤징님. 네.
직스고 드레이븐으로.
자주 졌어 그래서.
헤징님.
어? 자주 졌는데?
덕준 더 블러드 그분이시구나.
맞아요. 자주 뵀잖아요.
아, 기억하지. 사파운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laughs> 저던데.
안 좋아할 만해.
직스 너무 너무 매서워.
마스터 400이면 여기서 제일 높으시네. 크케님 몇 점이세요?
저 600점.
What?
와. 야, 고수달님 몇 점이시죠?
저도 400점일걸요?
야.
근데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600이다 400이다 뭐 도토리 키재기 같은데.
찬용이는 몇 점이지? 700점인가?
뭐라고? 아, 300점이야 300점.
아.
아니, 나 근데 그냥 올리지 하면.
내가 좀 못해가지고.
어떻게 했어야 되지?
어. 아!
아, 오, 스키. 가놓쳐가지고.
상대 조합 똥임 좀.
감사합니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칼부 와드 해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시간이 없다.
아니면 그냥 레드 와드 해주세요. Red ward.
Red ward. 그냥 여기 할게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슬픈 소식.
왜요?
제가 마순파를 줬어요.
아, 괜찮.
하지만 상대 와드를 부셨답니다.
와, 놀라워요.
제가 집 갔다가 여기 뛰겠습니다. 조인이랑 만날 수 있습니다.
아야.
줄 수 있나? 아, 나이스.
한번 여기 들어갈게요, 저.
네, 일단 흐이 피 없긴 해요.
예. 이거 모데 와? 그걸 체크해줘야 돼.
모데 가.
레오나도 뛸 수도? 아마 안 뛸 것 같긴 한데.
나도 이제 가볼게. 나 집 갔다.
레오나 있다. 레오나
모데 여기 있다. 모데 여기 있다. 모데 간다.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오케이, 안 갈게.
빠졌어.
믿어요.
오, 나이스. 오.
버리세요.
장현재.
5대 풀궁 다 썼습니다.
어이구야.
네, 알겠습니다.
할 수 있다며.
아, 근데 이거는 상대가 이득이에요, 플러리님.
상대가 이득이에요?
네.
<laughs> 상대가 이득이에요?
아니, 오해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득입니다, 이거.
아, 진짜요?
이득이면 됐어?
예.
바로 달릴게요.
top 풀궁 뺐고요. 레오나 풀도 뺐어요. 이득입니다.
그쵸, 아니 맞는 말인 것 같긴 함.
예. 이거 먹으러 갈게요. 외에는 무조건 아래입니다.
저 라인 받고 이거
어라?
그만 그만 그만.
아이고, 잡았다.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뒤로.
나이스 미스킬.
미드 노플?
그웬 아래쪽 일 듯? 위에 안 보인다?
그엔 아래요?
예.
아하.
100%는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건 확신하시면 안 돼요, 일단.
아하.
예.
<laughs>
그냥 뭐 그럴 수 있다.
아하. 그럴 수 있다고요?
그게 50% 확률이면
그러면 안 말해도 되지 않아요?
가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가드려요. 그래서 제가 가드려요. 예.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미드 다이브 가면 볼게요.
아, 노플이에요.
네, 노플 확인.
오!
네, 이쪽 시야 안 줄게요. 상대한테. 미드 좋다. 미드 봐줄 수 있음. 이거 싸우자.
들어온다. 일단 저 가는데 조금 멀어요.
가는 중.
가고 있어요.
레오나 노플 노플.
상관없어요?
와, 진짜 졸라 세다.
여기?
잡아주시겠지.
나이스.
저 지지기.
원딜이지?
짱세죠.
모데?
저희 이제 용 나와요.
오케이.
예.
시야 먹나? 이거 치나 본데요?
예, 그거 두 개요.
아하. 그럼 저희는 용을 먹나요?
그쵸?
용 갑시다.
상대가 많이 컸어요, 이거. Bottom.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괜찮아요. 우리는 미드의 힘이 있어요.
미드의 힘으로.
아야.
스몰더는 커도 괜찮아.
그럼 우리 용?
예, 용 먹을게요.
미드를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미드 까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
맞아요.
아, 14분 전인데. 름만 용 칠래?
이거 깰게요.
Top dive 갈 수 있음. 웰커즈도 같이 오는 거라 빡으로 해도 될 듯, 이거.
오케이.
와드예요?
슬슬해, 슬슬해, 슬슬해.
저 일단 궁은 없어요.
뒤에 모데텔이야.
레오나 있어?
여기 텔, 여기 텔.
레오나만 보자.
오케이.
레오나 노플이야, 노플. 아,
뒤에, 뒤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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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뺄 사람 빼줘?
그냥 다 빼면 베스트.
번호와 수월.
일단
이거 보자. 벨코즈 있어.
저 하나는 원컷 낼 수 있어요.
천천히 보자, 천천히.
살았어, 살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살아왔다.
오, 어떻게 살아오셨지?
나이스.
오, 오, 세상에.
감사합니다.
오, 홀리 몰리.
내가 보답할게.
아, 저 스킬 다 쿨이에요? 스킬 다 쿨이?
오케이, 저 빠질게요.
저는 자연스럽게 미드로 갈게요.
네.
이거 그웬도 슬슬 오고 있거든요. 이거 그만하는 게 좋구나.
같이 만다, 같이 만다.
나이스. 끝났는데?
아이고.
나이스. 끝났는데?
그웬도 오고
뭐야, 뭐야.
밀어, 밀어!
있을 거임?
헤드야, 밀어!
어, 간다이!
조져, 그냥 2차까지. 밀어.
간다이! 그앤 모임 여기.
그엔 보인다, 그엔 보인다.
벨코즈 개 잘하는데?
그웬 거기야?
아?
2차.
오, 나이스.
나이스, 그래.
나이스. 아니, 벨코즈 신인데, 그냥?
야, 씨, 노텔 판정이. 에.
그엔 안 와? 미드 치는데? 2차 나가는데? 그엔 안 와? 어? 어? 그엔 안 와?
플러리님.
<laughs>
어?
플러리님.
네네. 저 빠질게요.
버스 타세요.
뭐야, 여기 있잖아! 레오나! 레오나 얘기해줬어!
뭐 다 얘기해 주죠.
여기 그앤 가는데요?
도망갑니다. 저.
아이고, 여기.
안 죽어요?
아니, 거기서.
오.
저 안 죽어요?
여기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걸 끊어줄게, 그걸 끊어줄게.
왜 이렇게 그거 먹고 있어?
나이스.
슈!
안 죽습니다.
아, 나이스!
오.
좋았다.
여기?
결론적으로 내가 흘리게 된 거야. 가보겠습니다. 끝났는데, 이거?
나이스.
아, 너무 세잖아.
아니, 이제 재밌어질라는데 끝났어?
너무 세신데요? 이거 그냥 게임 터뜨렸는데요, 이거?
헉. 공 쓰나? 어, 나오시면 저 있긴 해요. CS 먹어야지.
어이! 나이스!
나이스.
블러리님, 이럴 때 버스 타는 거예요.
가만히 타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누가 너무 잘해서 신났네. 내가 신나면 안 되는데.
어.
전력 보러요, 미드.
이거 근데 나한테 올 수도 있겠다. 저, 아하, 저 노플이라 가지고.
아니요, 제가 있습니다. 내 플래시 드리고 싶네요. 예.
<laughs>
어차피 인벤 못하는데.
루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거 한번 볼까요?
넵.
곡궁이 많아나? 아, 여기
오, 그냥 Q만 써. 어. 하틱!
조심, 지금.
와.
나이스.
와우!
아, 강하다.
Nice, nice.
바로 가죠, 이제. Top 조심.
좋아요.
아.
뭐 깜짝이야.
그앤 반피임, 님들. 풀피 아님.
맞아요, 그러게요.
형 갈까?
혼내주러 가는 중.
잡겠다.
궁 없을 거? 아, 있네.
가요. 여기 레오나.
난가?
아, 왜 날 데려가?
여기 모데카이저부터 봐야 할 듯함?
드디어 활약할 때가 왔나?
모대 나오면
이게 안 죽나?
하하하하.
레오나 진짜 P1이요. 레오나 아웃.
여기 왜 죽었어?
한 밀까?
그웬도 딸피.
오야, 오야!
잠깐만.
오.
오야! 노궁, 노궁.
오.
그웬 노궁, 모데 노궁, 흐웨이 노궁.
예, 그웬 딸피요.
예.
우리 top 2차 칩시다.
좋은 생각.
아, 생각보다 안
저 마공점 2초.
2차만 하고 빼야 될 듯. 상대 무조건 할라 할 거야, 이거. 2차만 하고 빼요. 접점보드 먹지 마.
마공점 나쁘지 않은데?
이거 안 하는 게 맞긴 한데.
이제 피 없어.
빼야 되긴 하는데.
아, 전 플래시 있어요?
나만 죽게, 나만 죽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갑니다잉.
오이.
잠깐만.
오, 역으로?
레오나밖에 없어요, 레오나밖에.
벨코즈 도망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빨리 전별 넘겨줘, 빨리. 뭐해.
당신 넥서스야.
아, 저 선별이 있어요.
우리 팀 넥서스야, 벨코즈가.
기다리면 온다. 온다.
온다?
와, 너무 눈앞에 있다.
와.
주십시오.
기한 끊었어요, 그웬.
아니, 살아갔는데?
뭐라?
노플, 레오나.
01분?
이제 쳐보죠? 치고 싸움 봐야 될 듯.
간다이!
잠시만.
먹을게요.
먹을게요, 먹을게요,
오케이. 근데
여기 그앤이다?
먹을게요.
이쪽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등장!
자신 있으신가요?
예, 스마 이길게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그웬 궁 하나 남았어. 아니, 다 썼다. 궁 다 썼다.
괴롭히러 가는 중. 찍어이!
얘 죽이자.
찍어이!
용가죠?
좋아요.
엄마 그냥 써. 어차피 그만큼 남은
<laughs> 진짜, 영 10초 남았잖아.
뭐야?
씨.
천재냐?
거. 그냥 싸움을 해. 그게 맞아.
이거 먹고 있습니다, 용.
타워 압박을 할까?
좋아요.
여기 와드 지울까요?
저 이제 근데 집 가고 싶은데 저는. 전 집 갈게요.
예, 집 가고 싶으면 가야지.
네.
이 벨코즈 bottom 압박합시다. 이거 한번 귀 한번 끊어보시게요.
여기서 가면.
Q로?
저 1초.
이거 억제기까지 힘들어요. 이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힘들 듯? 바론 그 미니언이랑?
그거
생각보다 돈이 안 모이네.
우리 미드 빼고 다 지금 죽었어.
근데 그 애만 잡으면 될 것 같긴 하다. 나머지는 위협이 안 될 듯?
싸우려고 한다.
여기, 여기. 벤시부터? 아, 야, 뭐야.
아, 막을게요.
살짝 그거 할게요. 빨면서 같이 할게요. 이거 그거랑.
어우, 저는 죽어요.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빼면서 바루스 풀잖아?
그웬이 없어서 바루스 잘 지켜야 되는데?
아이고.
나서스가 잡을만하다.
바루스가 세긴 해.
아이고, 아이고.
나이.
흐행이 봐야 돼.
달아 내 맘!
아, 아깝다.
아오, 제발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다 죽어라! 아, 안 다 죽네.
까비. 일단 그엔 오면 그엔을 차볼까요? 아니면은 그냥 레오나 노틸러스 그랩각 나오면은 아마 원콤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앞라인 싸움할 때 레오나 먼저 끌어볼 수 있는 각이 있으면 끌어볼게요.
네.
끌어볼게요.
오케이. 오! 일단 레오나를
얘 못
자.
녹이고, 잠시만!
왜?
이거 한 턴 빼고 해야 저희가 딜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뺄게요. 천천히, 천천히.
와, 모데 궁 빠짐, 모데 궁 빠짐.
와우. 궁 안 쓰셔도 그랩만 해도 원콤 날 듯?
딱 레오나 끌면
네, 끌고 제가 이제 EW 이걸로.
잠깐만.
그러니까 궁 안에 못 죽어서 내가 피 채우면 그만이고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일단 스몰더 궁 빠졌고.
여기 그왜? 천천히, 천천히.
온다, 그왜.
오, 세상에.
막아줄게, 막아줄게.
와드 없나?
이러면 할만한 거 아니야, 그러면?
오, 세상에.
그웬 반피.
오, 살아있는 게 더 대단하다.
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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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대.
모데카이저.
나이스.
여기 레오나?
이래오나?
레오나 노플이에요?
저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저 집 한번 찍을게요.
그웬 머리 반 쪼개져 있어 지금.
용 20초?
나도 쪼개지긴 했어.
용 보자, 용 보자.
이거 집 한번 찍었다가 용 바로 가자.
텔 있을 수도.
확인.
아, 아깝다.
체크 안 됐어, 체크 안 됐어.
다 집 간다. 하나 끊어보실?
우리 가자, 우리 가자.
나이스. 한 명 집 끊었어요.
그웬 집이거든. 버스트 해볼래, 그냥?
버스, 버스. 나이스.
나이스. 한번 쳐보고 싶긴 해, 미드하고.
쳐볼까요?
쳐볼만 해.
이거 오면 그냥 걸어야 돼, 근데?
이거 딜은 되는데.
저 노린다, 저 노린다, 나 노린다, 나 노린다.
잠깐만, 벨코즈 오케이.
그웬 저거.
나 한번 흘림. 노궁, 레오나 로궁.
네.
궁 많이 빠졌는데?
다시 치자.
걸어볼게.
다시 쳐요. 다시 쳐요.
다시 쳐, 다시 쳐.
저 피회복 좀 해야 돼요.
상대가 오게 만들어. 상대가 오게 만들어.
그웬? 그웬은 바로 못 죽여요?
레오나 치는 중.
후웨이 노플.
모데랑 저랑 같이 있거든요?
모데 노플, 모데 잡아.
여기 따효니 딸피.
되나?
오케이.
나도 딸피. 다 딸피긴 함.
따효니 딸피.
나도 딸피.
혹시 나서스가 몰더 봐주실 수 있어요?
나 먼저.
몰더요? 오케이 오케이.
네.
스몰더는 풀이 있는 것 같아요. 후웨이는 없고. 여기 뒤에 그웬,
오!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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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안.
뒤에 그웬.
텔 좀.
일단은
뒤에 그웬, 뒤에 그웬.
오케이.
흐이 저거
됐는데 이거 각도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땡겨. 오.
천천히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피 없었거든요?
콩 묶임.
모데카이저?
스몰더 머리 쪼갰어.
모데 이제 나와요, 이제 나와요, 이제 나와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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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Nice, nice, nice.
끝났다.
이거 미드 가서 끝내자, 미드 가서 끝내자.
오,
이거
끝나자, 끝나자.
끝나겠다.
모데 라클 안 되잖아.
가지.
나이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
헤징 천포요.
헉.
아까는 좀 이상했어.
에?
아, 근데 진짜, 진짜 기가 막히다.
초비도 배우는 벨코즈 맞지?
근데 헤징님 진짜 another다.
에? 아, 이거 뭐야? 그런 건가?
헤징님 지금 큰일 나신 거예요. 예.
음님 뭐 하다 똥 싸니까 빨리 타워 밀게요.
와.
똥 싸니까.
에라이.
<laughs>
알아요. 저도.
<laughs>
여러분 까불다 죽고.
이제 벨코즈는 못 보겠네.
근데 벨코즈 진짜 너무 잘한다, 그냥.
와.
나.
와, 67,000 딜 혼자 했다고.
헉.
아니, 그 헤징님이 무서운 게 딱 나한테 시켰어요. 가서 스몰더 머리 찍으세요 하니까 찍으니까 한타 이김 그냥.
나서스 해라.
아니 이게 오더도 대신에 제가 안
그래서
에?
되는 오더도 대신에.
따윤이가 괴로워하던 하네 지금.
뭐야 이거?
그냥 판을 다 읽어버려.
뭐야 이거?
스킬 하나 디테일까지 지시할 정도로 잘해.
엥?
헤징님, 저기 앰비션 형이랑 게임하는 것 같았어요.
와! 야, 이거 막타를 이렇게 치시네?
아, 저기 하나.
미드 절대자 헤징
이야.
심지어 목소리도 좋아.
이절해네 이거.
아이리스의 보여드려.
와.
저기 가서 인사하고 갑시다, 저희.
깨닫고 가요.
아, 예, 그럴까요?
올려치기 천만 배 당한다.
아.
그럽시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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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벨코즈한테 Q 궁 맞으면 그냥 터져.
아니 헤징님 벨코즈도 잘하시는데요. 저한테 왜 거짓말을?
어? 거짓말이요?
아니 캐릭폭이 없었는데.
어?
아 근데 벨코즈는 아마 most실 텐데.
그렇구나. 맞아요.
시작할 때 뭐 그 얘기 하셨던 것 같은데.
그렇군요.
어?
잘하시네.
어?
장난 없다.
뭐라?